여러분 반갑습니다. 애순입니다. 자, 애순이 방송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주주님들 모두 다 반갑습니다. 이 선진뷰티사이언스 많이들 생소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국내 화장품 기업들 요즘 뭐 브이티, 마녀공장, 실리콘투, 씨엔씨, 아모레퍼시픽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선진뷰티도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선진뷰티는요, 이 화장품 브랜드사가 아니라 화장품 원료사로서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 원료 시장 안에서 글로벌적인 브랜드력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대중분들에게는 굉장히 약한 인지도이지만요, 화장품 업계 안에서는 정말 정말 유명한 기업입니다. 자, 오늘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전체적인 사업적인 흐름과 그리고 차트, 이 모멘텀적인 부분에서 상승을 더 이끌어줄 수 있는지까지도 살펴보고, 그래서 주가 방향성은 어떠할 것인지 전체적인 움직임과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도 얘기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시는 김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신 김에 무료로 이 구독자 이벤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벤트 신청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는 뭐 별거 아니에요. 애순이 타점, 안정적이게 어디서 타서 어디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바닥 조정 구간 안에서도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매매 수익 타점에 대해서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눌러주신 김에 이 이벤트 신청해 주시고요. 신청 방법은 제가 영상 안에 담아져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선진뷰티사이언스는요, 작년 일 분기에 화장품주들이 기대성으로 주가를 올려주고 화장품 기업들 자체적으로 일 분기 실적이 나아지기 시작하면서 예전의 바닥 흐름들을 이겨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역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분기부터요, 많은 화장품 기업들이 일 분기의 실적 기대감을 그나마 올려줬었던 흐름을 바로바로 내빼면서 차익 매물들이 가, 엄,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그만큼은 아니다라는 화장품주들에 대한 이러한 신뢰성이 잃어가고 있었던 신뢰, 화장품에 대한 기대감을 올려주지만 화장품 기업들의 기대감이 크진 않았던 거예요. 무슨 기대감이냐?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다른 뭐 실리콘투나 브이티 외에는 좀 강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근데 선진뷰티사이언스는 실질적으로는 정말 많은 분야에서 엄청나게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와는 다르게 많은 국가적으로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요즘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여름에 필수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게 있죠. 피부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바로 선크림입니다. 이 선크림 분야에서 정말 탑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선크림의 원료가, 그리고 이 원료를 담당하고 있는 공장이나 제조시설 이런 부분에서 미국에서는 오티씨, 이 FDA 승인을 받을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하게 관리를 잘하고 이 부분 안에서 특출난 기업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세 영향으로 선크림이나 그리고 국내에서의 많은 물품들이 미국으로 나갈 때마다 관세 영향으로 우려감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데 선진 뷰티사이언스는 그럴 겨를이, 그럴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일 분기 시점 이후에 눌려줬었던 바닥 구간을 이제서야 벗어나고 있고, 이러한 부분을 다시 한번 신뢰성으로 쌓아준다면 예전 자리는 물론이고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가치적으로도 지켜볼 만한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은요, 점점 더 더워지고 있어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구 자체가 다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더워질 거예요, 이번 여름도. 작년부터 자외선이 엄청나게 세죠. 자, 이미 남서부 지역 미국에서는요, 화재 위험 적기 경보 발령, 올해는 더욱더 역대급 폭염이라고 합니다. 작년에도 역대급 폭염이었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역대급 폭염이래요. 자, 올해도 극도의 더위에 시달릴 전망이라서 이제 선크림이 선택적인 이러한 소비재가 아니라요, 필수 소비재로 미국에서도 유럽에서도 국내에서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수 소비재를 만들고 있고 국내는 물론이고 그 까다롭다는 미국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기업이고 공장인데 이 선크림 어마어마하게 잘 팔릴 수 있지 않을까요? 자, 벌써부터 더워지고 있는 미국인데요. 선크림이 미국에서는 오티씨용 화장품으로 불리웁니다. 자, 일반 의약품용 화장품으로 불리우는 건데, 그래서 너도 나도 작년에 오티씨 관련해서의 인증을 따기 위해서 많은 기업들이 노력을 했는데 선진 뷰티사이언스는 이미 예전에 오티씨 부분에서의 인증을 받은 기업입니다. 자, 유일한 기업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들을 더욱더 올려줬었던 부분도 있어요. 자, 지금 국내 화장품 소재 기업 최초로 미국 에프디에이의 인증을 획득하고 세계 유일 수준의 알앤디 이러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미국 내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이 탑급의 대우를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로레알이나 샤넬 이런 거 아시죠? 명품 브랜드잖아요. 이 화장품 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는, 원료에 대해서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매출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에서 잡힐 정도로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욱더 알아주고 있는 기업인데 해외에서는 더욱더 더워지고 있고, 그래서 선크림 관련해서의 흐름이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선크림뿐만이 아니라 최근 들어서는요, 이 작년부터죠. 어, 자체 브랜드가 있어요. 아이레시피라고. 아이레시피 관련해서는 최근 들어서 이제 올리브영에 지난, 어, 여름부터였어요. 올리브영 관련해서 이제 유통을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이 매출액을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백십구였는데 지금 일 분기만 해도 그 절반값을 따라갈 정도로 아이레시피 자체적인 화장품 브랜드도 성장해 나가고 있고, 화장품 소재나 계면활성제 내부 내수만 보시더라도 수출의 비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국내에서도 유명해지기 시작하면서 국내에서도 이 내수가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외나 이 국내 자체적으로도의 성장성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적 면에서도 다시금 올려줄 수 있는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 이천이십삼 년도 많이 안 좋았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끌어올려주고 있고요. 분기별 실적으로 살펴보시더라도 어, 선진뷰티사이언스는 거의 상고하저의 움직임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일, 이 분기가 굉장히 좋은 이러한 실적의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번 이 분기 실적 또한 조금씩 올라와 주면서 실적 기대감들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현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왜 상고하저의 움직임이냐라고 봤을 때는요. 선크림 관련해서의 수주가 일, 이 분기에 많이 들어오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삼, 사 분기는 그 관련해서 어, 이제 그 흐름이 조금 약해지는 부분인데 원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아이레시피 관련해서 정말 최근 들어서의 인지도가 올라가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올리브영에 재입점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아이레시피 자체적인 화장품 브랜드로서의 실적 또한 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예전보다는 좋은 흐름, 그리고 예전만큼 눌려줬었던 흐름이 다시 올라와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도요, 꾸준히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바닥이었잖아요. 그동안 눌려줬었던 이 억울했었던 주가 흐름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갈 가능성 높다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매물대 붉은 그리고 이평선들 사이를 돌파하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 다시금 머리를 들어 올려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국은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더울 때가 많아요. 자, 그래서 이 미국으로 오티씨, 오이엠, 오디엠 사업을 신사업으로 진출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봤을 때는 미국에서의 성장이 더욱더 성적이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트럼프 정도의 상호 관세가 부과가 된다고 해도 큰 타격을 받지 않을 수 있는 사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고, 이에 따라서 투자가, 투자자들의 심리가 더욱더 끌어올려주고 있는 기업들이 몇 개가 있는데 선진뷰티사이언스 역시 그렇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는 부분이 많으신데 정말 숨어있는 옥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과 다르게 자외선 차단제 필수적으로 소비가 되고 정말 더 많은 인구들을 자랑하고 자외선 차단제를 의약품으로 규제를 대고 있어서 아무나 만들 수는 없고, 이 부분에서의 경쟁력이 오히려 지금 탑급이라는 부분을 지켜가고 있다라는 게, 자, 선크림은 정말 계속 팔릴 거거든요. 뷰티의 시작 부분입니다.
그렇게만 보더라도 선진뷰티사이언스는 지금의 억눌렸었던 주가를 충분히 올려줄 수 있는 구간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자, 작게 한번 살펴보면요. 현재 구간 다시 박스권 만들어주면서 돌파하고 나서의 움직임들 안에서 이 파동에 신뢰를 쌓아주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박스권 하단 부분을 지지하고 나서 올라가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자, 그 부분이 전, 전 저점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이 최종적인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최종적인 목표가는 이만 원이 일단은 시작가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만 원 부근까지는 강하게 상승 후에 그 이후에 최종 목표가를 다시 잡아볼 건데요. 지금적으로는 일 차적으로 장기적인 목표가 이만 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까지 충분한 상승 여력이 나올 건데 한 번에 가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중간중간 조정을 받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때도 애순이 타점으로 우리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신청하면 되고 애순이 방송에서는 이런 걸 알려주고 있다라고 잠깐 알려드리고 나서요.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전체적인 수급과 그리고 일 차적인 현재 라인에서의 저항 라인, 지지 라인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애순이 방송에서는 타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자, 꿈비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이 노란색 부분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들어가시는 공간이고 여기 빨간색 공간이 이제 전문가가 보는 관점이다라고 했을 때 수익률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아세요? 약 칠십 퍼센트가 납니다. 자, 이 구간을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안타까워가지고 애순이 타점을 보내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자, 프롬바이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로보티즈, 레인보우, 그리고 에이피알 등, 자, 에이피알 같은 것도 많이 수익을 냈는데 많은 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라는 점을 기억해 두셔가지고 손해보실 거 없으니까 구독 눌러주신 김에 한번 신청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에이피알 같은 종목은요, 십칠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고요. 실리콘투는 저희가 지금 십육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서 추가적으로 다음 자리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 세 종목만 말씀드렸는데 더 많은 종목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도 많은 분들이 확인을 하셔가지고 뭐 수익을 받고 있다, 정확하시다, 잘 보고 있습니다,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댓글들이 많이 달아줌으로 인해서 애순이가 정말 힘을 받고 또 영상에 더욱더 심혈을 기울여서 찍고 있습니다. 어, 차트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 모멘텀, 그리고 테마까지 완벽하게 파악해 나가면서 전체적인 수급이 언제 들어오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종목들이 언제 상승할지를 정확하게 판단하면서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기업적인 분석 완벽하게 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애순이 타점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애순이 관점 타점은요, 아무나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확한 타점과 안전한 수익, 아직 애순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신뢰가 안 쌓이신 분들은요, 만 원만 넣어보시는 거, 제가 타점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만 원만 일단 넣어서 진행해 보셔도 되지나, 되시잖아요. 그쵸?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김에 구독자 이브-, 이벤트 시청해 주시고 영상 봐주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들까지 써주시면요, 정말 큰 힘 받고 앞으로도 영상 많이 많이 찍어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영상으로 다시 넘어가서 우리 종목 관련해서 마무리 멘트 해드리고 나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선진뷰티사이언스 수급상황 먼저 살펴보고 올게요. 지금 현재 개인들 물량 굉장히 많이 잘 받쳐주고 있다. 근데 외국인의 매수세 매도세가요, 좀 들쭉날쭉해요. 그 기간에서는 연일 들어서 많이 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파동 구간, 이 조정 구간에서의 어, 움직임을 조금 잡아가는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외국인과 기관에서의 연이은 매도세로 주가 살짝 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눌려주는 자리가 하락으로 내려오는 자리가 아니라 지금 잠깐만 눌려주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매도로 전환돼서 빼줄 때 오히려 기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현재 구간을 원래 외국인이 기관이 좀 빠르게 뺐을 때, 많이 뺐을 때 매도세가 짙었잖아요, 지난 거래일에. 근데 개인도 받아줬지만 외국인도 받아줬어요. 이런 부분은 외국인도 저가의 매수 타이밍을 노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구간 잠깐 눌려주는 자리가 아무래도 여기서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 그래서 그 후에 반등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자리가 만 삼천 원까지 살짝 눌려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어저께가 좀 마지막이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까지도 다시 한번 눌려줄 수 있는 자리는 고작 만 삼천 원 부근이 전부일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 만 사천 원 단기 이평선 사이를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는 다시 만 육천 원 라인까지 떠, 어, 돌파할 가능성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 원 예전 고점 자리를 넘어간 이후에는요, 그 다음 자리에서 흐름이 이어갈 가능성, 그래서 이만 원대까지, 이만 원 구간까지 더욱더 빨라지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자, 이 분기 실적 기대감 슬슬 들어올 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러한 부분으로 봐-, 보고 또 미국 관련해서의 선크림, 그리고 미국 뷰티, 이런 부분에서 독보적으로 사업을 해나가고 있다는 점만 보더라도요. 저는 실적 부분에서 우리가 우려할 상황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장기적인 투자도 가능하다. 근데 중간중간마다 애순이 타점으로 비중관리나 단기적 수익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그동안 눌려왔었던 만큼 올려줄 수 있는 선진뷰티사이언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최종 목표가까지는 도달할 가능성 높기 때문에 충분한 흐름을 두고 우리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진뷰티사이언스 오늘 얘기해드렸었는데요. 어떠신가요? 좀 생소한 기업이었지만 그래도 이런 기업도 있고 이런 기업이 있기 때문에 국내 화장품 시장들이 많은 이 벤더를 형성을 하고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알아주셔야 전체적인 그 흐름이 보이시기 시작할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브랜드로 먼저 왔다가 제조, 그 다음에 뭐 유통 이런 식으로 간다고 했을 때 전체적인 수급의 흐름들도 체크하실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뷰티사이언스 같은 제조 원료의 시장도 좀 알아두셔야지 이 화장품 기업들이 어디서 그 원료를 받고 어느 부분에서 리스크가 있는지까지 파악하기 위해서는요. 자체 기업 센터 산업 부분에 대해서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니는 무조건 차트만 보고요. 이렇게 따라하는 전문가들하고는 다릅니다. 이런 부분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신뢰성을 가지고 지켜볼 수 있는 전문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저 또한 많은 더욱더 큰 신뢰를 쌓아드리고 또 많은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순이 방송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인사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순이었습니다.